네, 안녕하십니까? 게릴라 중국어 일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먼저 목차를 봐주세요. 저희 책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책은 먼저 중국어 발음과 일 과부터 칠 과까지의 기초회화와 사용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 과부터 십이 과까지는 심화 과정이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중국어 찬양 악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별로 보시면요. 맨 처음에 본문이 있고요. 그리고 이 각각 부분에 팁을 넣어서 저희가 필요한 그런 필요한데 저희가 잘 알지 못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게릴라 문법에서는요, 저희가 이제 중국어 이 본문을 이해하는데 필요한 문법을 담았고요. 그래서 이제 되게 핵심적인 문법만 담았으니까 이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알구한 타이완 부분은요, 우리가 선교를 주로, 어, 평신도들이 그 선교를 대만으로 되게 많이 가요. 근데 대만의 역사나 이런 거는 아직 중국에 비해서 많이 알려지지 않은 편이라서 이렇게 저희가 어, 알구한 타이완 부분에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책을 보시면요, 간체와 번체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에 번체고요, 밑에는 간체입니다. 그래서 중국 대륙에서는 간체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대만에서는 번체를 사용하고 또 그 외의 모든 지역에서는 번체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 같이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맨 처음에 발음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어 발음입니다. 팔 페이지를 봐주세요. 네, 팔 페이지에 보시면요. 일성, 이성, 삼성, 사성, 성조와 발음기호가 일 번에 나와 있죠. 그러면 먼저 일성입니다. 일성은요, 가장 높은 부분에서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이렇게 발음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특히나 중국어에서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이 성조 때문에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특히나, 어, 중국어에는 성조가 네 개가 있잖아요. 이 네 성의 사성에 따라서 그 의미가 각각 달라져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비교하기 위해서 말을 이용해서 제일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먼저 일성 부분입니다. 그러면 마, 네.
마,
그래서 가장 높은 부분에서 이렇게 일자로 일자를 그으시면서 발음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성입니다. 이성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느낌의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이성 부분의 그 책을 보시면요, 거기에 뭐 마, 마, 네.
마,
그래서 이거 뜻은 삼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주 쓰이진 않지만, 어, 이성과 삼성 이거를 구분할 때 많이 쓰이거든요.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요, 어, 밑에서부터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그 더 낮은 부분에서 시작해서요, 이렇게 떨어지면서 다시 올라가는 느낌으로 발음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 네, 말이라는 뜻이에요.
마,
그리고 이 삼성은 이게 굉장히 낮은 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낮은 곳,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거를 마 하면서 고개를 한번 떨어뜨리면서 발음을 해주시면 좀 더 쉽습니다.
마, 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사성입니다. 사성 같은 경우에는요, 가장 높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마, 네, 마, 네, 이 뜻 같은 경우에는 중국어로 욕하다라는 뜻입니다.
마, 마,
그래서 어, 앞으로 성조 같은 경우에는요, 앞으로 공부를 하시면서 계속해서 공부를 하시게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정말 모르겠다 해도 별로 이렇게 <laughs> 고민하실 필요는 없는 게, 어, 중국 사람들도 그렇고 대만 사람도 그렇고 문맥으로 알아듣는 게 더 많아요. 성조 정확하게 발음하면 훨씬 알아듣기 쉽겠지만 뭐 그렇지 못하는 경우에 외국인들 경우에는요, 그런 문장 전체를 보고 이렇게 알아듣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성모입니다. 네, 성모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의 <laughs> 자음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치면 자음이죠. 기역, 니은, 디귿. 근데 이것도 중국어에서는 정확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쌍순음부터 뭐 설치음까지 이렇게 알려드렸는데요. 저희가 이거는 그 밑에 있는 뭐 비, 피, 엠이죠. 이 부분만 정확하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이게 뭐 쌍순음인지 순치음인지 이거는 뭐 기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먼저 뽀, 포, 모, 그 다음에 순치음입니다.
포, 포, 모,
포, 네, 이 발음 같은 경우에는요, 영어 F 발음이랑 거의 유사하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포,
입, 그래서 이빨을 입술 아랫입술에다가 대면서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포, 네, 이 발음을 할 때는 오음과 같이 어, 발음을 합니다.
포,
그리고 밑에 뜨어, 트어, 느어, 르어, 네, 그리고 밑에 끄어, 크어, 흐어, 네, 그리고 지,
트어, 트어, 느어, 러, 끄어, 크어, 흐어,
지,
치, 시, 네.
치, 시,
그리고 권설음이 이제 중국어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이 권설음이 대부분 안 되시다고 하시는데, 어, 중국 대륙 같은 경우에는 권설음이 어, 되게 중요할 수 있어요. 근데 대만은 이제 권설음이 그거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좀 덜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정확한 사운드를 위해서 쯔, 츠,
츠,
츠, 시, 르,
시, 르, 네, 혀를 이렇게 만 상태에서 즈, 츠, 스, 르를 혀를 만 상태에서 R 사운드를 추가해서 발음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쯔, 츠, 시, 르.
츠, 츠, 시, 르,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즈, 츠, 스.
즈, 스, 스,
네, 이렇게 해서 중국어의 성모는 모두 완성이 됩니다.
음.
근데 이제 이 성모는 어, 이게 나왔을 때 어떻게 읽는지를 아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굳이 이렇게 다 외우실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이게 나왔을 때 어떻게 읽을 수 있는지만 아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혹시 암기를 원하시면 그 유튜브에 뽀뽀뽀뽀송이라는 네, 그런 어플이 있거든요. 거기를 그, 그 유튜브에 가서 뽀뽀뽀송을 이렇게 치시면 그 노래를 들으면서 이렇게 외워, 어, 외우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삼 번 운모입니다.
여기 운모 구 페이지에 보시면요. 그 아, 오어, 으어, 이, 우, 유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영어랑 거의 비슷한데요. 음, 영어랑 좀 다른 부분만 몇 가지 체크를 해드릴게요. 먼저 운모 따라해 보실게요. 아, 오어, 으어, 이, 우, 유.
아, 오어, 으어, 이, 우, 위.
그 특이한 게 이 맨 마지막에 있는 위예요. 근데 얘가 완전한 위는 아니고요. 그래서 우하고 이 사이에 우를, 그러니까 우, 네, 그러니까 아시겠죠?
네.
그리고 울리는 사운드예요. 그래서 우는 아니고 위도 정확히 아니고 그 중간 정도의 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발음은 자주 많이 쓰이는 발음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쓰이기 때문에 특히 여자를 얘기할 때 류성이라고 저희가 얘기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이 발음이 쓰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복음입니다. 거기 보면 아이, 아오, 안, 앙, 오, 옹, 에이, 응, 응, 얼.
아이, 아오, 안, 앙, 오, 옹, 에이, 으, 으, 얼.
네, 여기는 영어랑 거의 비슷한데 조금 많이 다른 부분이 몇 가지가 있어요. 먼저 에이엔을요, 영어에서는 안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근데 에, 정확하게 안은 아니고요. 언 가깝게 발음할 때가 많다는 거.
언.
네. 그리고 특히 이엔 발음 같은 경우에는요. 으언, 네.
어,
그리고 으엉, 그다음에 얼 이렇게 발음한다는 거.
으엉, 어,
네. 얼 발음에서 아까 전에 R 발음, R 사운드 하실 때요. 이게 R이에요.
R,
그래서 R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발음을 하죠? 영어 R, R, 네.
R, R,
혀를요 천장에 닿지 않고요. 그 이렇게 말주, 말아주신 상태에서 R, 네, 하시면 돼요.
R,
그래서 R 같은 경우에는 이를 여기다 같이 붙여서 얼이라고 발음하죠.
R, R,
R, 네. 이거 많이 쓰여요. 근데 이제 대만 사람들은 약간 지나치게 R 사운드를 쓰면 약간 거부감을 줄 수 있어요.
R,
왜냐면 이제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R 사운드가 본인들도 잘 안 된다 그러고 <laughs> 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약간 중국 사람들이 많아서 거기에 대한 약간 거부감이 있기 때문에 어, 대만에서는 R 사운드를 조금 자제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R, R.
그래서 밑에 이제 결합분모 읽어보겠습니다. 음, 네. 됐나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맞습니다.
됐나요?